오늘 너무 화사하고 이쁘게 왔는데 오늘 어떻게 대상에 오시게 된 거예요?
모르겠어요. 저도 잘.
<laughs> 무슨 후보, 후보인 것 같던데? 신인, 신인상 후보? 인기상?
신인상
신인상. 올해 활약한 걸로 봐서는 뭐 신인상 무조건 받을 것 같은데 어떨 것 같아요?
모르겠어요.
<laughs> 올해 정말 좋은 성적 많이 보여줬는데, 어, 그럼.
그래요? <laughs> 그럼.
자, 올해 스미레 선수는 본인이 본인을 평가한다면 백 점에 몇 점 정도 될까?
근데 좀 너무 만족스럽진 않았어요, 사실.
아, 진짜?
너무, 네, 시합 너무 많이 져가지고. 그래서 한 칠십 점?
칠십 점? 올해 이제 잘 마무리했고 새해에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?
네?
새해에는 어떤 계획을, 목표?
어, 그냥
한 세 개 정도 우승하면 되나? <laughs>
그래도 우승, 네, 우승 하나 하고 싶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올해 고생 많으셨고요. 새해 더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